제가 오늘 기본소득 재원 마련을 위한 탄소중립 정책 방향으로 제언을 하게 된 시정질의를 하게 된 계기는 우선은 시정부와 또 시의회 또 시민들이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정질의를 작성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이제 더불어민주당 소속이기도 하고 현재 당대표인 이재명 당대표의 주요 정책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국회의원과 함께 기본사회를 위한 기본소득에 관련된 토론회를 함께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시간으로 제가 이제 의정활동을 해왔었는데, 지금의 가장 큰 이슈는 탄소 중립이지 않습니까? 시대 정신이 과거에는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또 미래 세대에게 이 지구를 남겨주기 위해서 어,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 정신을 필요한 시대다라고 저는 이제 받아들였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기본소득 재원을 마련을 할 수 있는 것에 탄소 중립이라는 가치를 얹어서 거기에 맞는 상응하는 정책들을 개발을 해볼까, 그런 일련의 의정활동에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우리는 여수가 국가산단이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해양 생태계의 보고인 바다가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어떻게 잡아갈까를 생각을 하다가 어, 국가산단을 위해서는 이에스지 경영을 할 수 있는 조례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어, 해양 생태계 바다를 구하기 위해서는 블루카본이라는 이 조례를 한번 제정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지 조례는 우리 김채경 의원과 함께 했고, 어, 블루카본 조례는 정신출 의원과 함께 이 조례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에스지 같은 경우는 어, 연구 용역이 벌써 시정부에서 들어갔고, 이제 블루카본 같은 경우는 토론회를 두 차례나 진행하면서 시민들의 인식 개선, 그리고 특히나 공직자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서 지금까지 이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재원 마련을 할 거냐? 이런 탄소 중립도 하면서 돈도 벌면서 어, 시민들의 기본소득까지 보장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이번 제가 시정질의를 하게 된 게 바로 이겁니다. 아, 그러면 일단 공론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아, 이런 방향으로도 앞으로 정책을 수립할 수 있는 것들을 어, 시정부 공무원들이 꼭지를 잡을 수 있도록 자기 업무에 맞게 그렇게 준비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어, 시장님과의 티키타카의 시정 질의보다는 서로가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의 시정 질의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나아가야 갈 방향은 지금의 기본소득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기치 않은 기후재앙이나 또 과거에 겪었던 아이엠에프나 또 팬데믹 사태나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오지 말으라는 것은 없고 우리 지구의 재앙은 계속 위협을 받고 있는데 그럼 기본소득에 대한 인식은 이제 변화해야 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수에 맞는 그런 정책은 무엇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한 것이 이제 탄소 배출 거래제라든가 해양 생태계 지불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 바다라는 것이 공공의 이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이 돼야 되고 국가 산단이라는 것도 국가가 모든 것을 관할하면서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여수시라는 땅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이익이, 이익을 어떻게 우리 시민에게 정당하게 배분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이에스지하고 매우 밀접하고 블루카본과 매우 밀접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 기본적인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제안 방안을 제안하고자 알앤디 사업을 제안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알앤디 사업의 이름을 이제 거, 거북선 혁신단지라고 가칭 지었는데요. 뭐 은퇴자가 됐든 여수를 살리고자 하는 미래 과학자가 됐든 그런 분들을 알앤디 연구단지로 끌어들여서 그분들은 지혜를 나누고 청년들은 일자리를 만들고 연구를 해서 여수형에 맞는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내고자 하는 그 첫 발을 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시장님도 그렇고 어, 우리 국장님들도 그렇고 관계 공무원들도 굉장히 제 얘기를 심도 있게 들어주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그러면 그게 첫 발이고 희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확충해 나가고 기반을 좀 더 다지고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시정부와 또 의원님들과 함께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